회장님 돌아오셨어. 빨리빨리 준비해.
회장님, 안녕하세요.
어,
아빠, 이분들 중에서 누가 새엄마로 어울릴 것 같아요?
아, 싫어. 딸, 내 말 좀 들어봐. 아빠 결혼은 걱정하지 마.
좋아요. 아빠 결혼 안 하시면 저도 유학 안 가고 아빠 곁에 있을래요. 됐죠?
아휴, 안 돼. 너한테만 말해줄게. 사실 나, 나 결혼했어.
누구랑?
아, 엄마 오셨어. 엄마, 아, 어서 이리 주세요.
아들, 신혼집이 예쁘구나.
<laughs> 네, 여보, 이분은
야야야, 신발 커버.
아, 아,
먼지 다 딸려오잖아.
아, 어, 그래.
아, 엄마, 이거 신으세요.
아가 힘들지? 내가 특별히 시골에서 토종닭을 가져왔어. <laughs> 닭이 아주 실하단다.
아, 아 엄마, 이거
아, 냄새! 빨리 치워요!
아, 아 엄마, 아, 저한테 주세요.
백숙해서 먹어. 걱정하지 마. 내가 아직 젊어서 아기 낳으면 키워줄게. 넌 편히 쉬기만 해. 응?
그러게요. 아직 젊긴 하네요. 보니까 예물로 사백만 더 받을 수 있겠네?
무슨 예물 말이야?
걱정 안 해도 돼요. 절대 애 봐달라고 안 해요. 아는 할아버지가 있는데 성이 유씨고 결혼하면 이천만 원을 더 준다지 뭐예요?
결혼... 엄만 결혼할 마음이 없어.
싫다면 그만인 줄 알아요? 아들 좀 보세요. 댁 아들이랑 결혼할 때 예물을 그것밖에 안 주고 애 낳아 키우려면 돈이 얼마나 드는데 이 이천만 원을 내가 쓰나? 당신 손자가 쓸 거라고요. 할머니가 돼서 그 정도도 못해요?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니야?
아, 여보, 그 유씨 아저씨 주색의 도박까지 다 하잖아. 전처도 맞아 죽을 뻔했어. 그리고 엄마가 몸도 안 좋으신데 어떻게 그런 사람이랑 지내겠어?
조명진!
아,
이게 네가 나설 자리니? 확실히 말할게. 당신 시골에서 올라와서 운 좋게 나랑 결혼한 거잖아? 당신 엄마 편 들고 내 편 안 들면 이혼할 수도 있어.
두 사람 그만해. 데리고 싸우지 마. 명진이 탓하지 말고. 사실 내가 이미 결혼했어.
결혼?
뭐라고요? 혼인증명서 봐봐요.
아, 둘이 짜고 속이는 거지? 까딱하면 애 지울 수도 있어?
아, 여보, 아니야.
그게
어휴, 한참 걸리네.
백십이 번 이쪽으로 오세요.
우리 차례예요. 이백만 원이면 된다더니 갑자기 천만 원이라뇨.
못 주겠으면 없던 일로 해.
아니, 제가
나랑 해요. 어때요?
모르는 영감탱이랑 결혼을 하다니.
이 시계는 파텍필립 한정판인데 십억 정도 해요. 급하게 오느라 준비 못했는데 예물이라고 생각하고 받아요.
무슨 시계가 십억씩이나 해요. 얼마든 상관없으니 안 받아요.
받아둬요. 볼 일이 있어서 가봐야 돼요. 나중에 연락해요.
잠깐만요.
진짜로 결혼했네요? 나중에 그 영감탱이도 우리한테 얹혀 사는 건 아니죠?
아가, 걱정하지 마. 시골집 팔았어. 이건 손자 분유값이야. 내가 알아서 잘 살 거니까 너희한테 빼앗기지 마.
회장님, 회장님이 결혼하신 거 알고 아가씨도 출국했습니다.
음, 수술 준비는 어떻게 됐어?
일 년 정도 걸린답니다. 새 사모님께 연락할까요?
음,
엄마, 엄마, 엄마 결혼하셨으니까 우리 이제 연락하지 마요. 미영이 알면 불쾌해요.
걱정하지 마. 엄마도 알아. 내가 갈 데가 어디 있어.
당신 남편이에요. 오늘 오후 두 시에 강성공항에서 만나요.
엄마! 사모님께서 답장이 없으세요. 못 오시나 봅니다.
함께 살 마음이 없나 보다. 그럼 됐어. 가자.
엄마, 엄마, 괜찮아요? 엄마, 엄마 좀 살려줘요.
비키세요.
엄마, 엄마 눈 떠봐요.
언제 사고가 났죠? 잠시만요. 이쪽으로. 빨리요, 빨리, 얼른 이송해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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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유, 언니, 언니, 내가 도와줄게. 명준이 나쁜 자식. 어떻게 문병 한 번을 안 와? 언니가 집까지 팔고 이런 곳에 살고 있는데 내 조카라고 해도 단단히 혼낼 거야.
잘 살기만 하면 돼.
이 자식은 그렇다 치고, 그런데 언니 결혼한 지 일 년이 되었는데 형부는 왜 한 번도 안 와?
급해서 아무나 하고 혼인신고했어. 더욱이 사고가 난 뒤로 기억력도 안 좋아져서 얼굴이 기억도 안 나. 언니 갈게. 출근해야 돼.
원애란 씨, 창문 더러워진 거 안 보여요?
아, 네.
빨리 닦아요.
아, 네.
나이도 많아가지고 틈만 나면 농땡이를 부려.
회장님 오셨습니다.
빨리, 빨리 치워요. 그만 문질러요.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이 시계는 파텍필립 한정판이에요. 예물이라고 생각하고 받아요.
뭘 쳐다봐요? 회장님한테 반했어요? 저분은 강 회장님이에요. 아줌마 같은 청소부가 넘보는 거예요.
어디서 본 적이 있는데.
아가씨, 이건 고객측 기획서예요.
어, 아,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어떡하죠? 고객이 이미 도착했어요.
아, 아가씨, 잠깐만요. 제가 꿰매줄게요. 흔적 안 남게 할 수 있어요. 아, 다 됐어요.
전보다 훨씬 예쁜데요? 아주머니 고마워요.
회의 여기서 끝내죠.
음, 기획서 아주 괜찮았어. 역시 일 년 동안 유학을 보낸 보람이 있구나. <laughs>
아빠, 화제 돌리지 마시고. 제가 집에 가봤는데 화장실에 칫솔이 하나밖에 없고 옷장에는 여자 옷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제가 그때 유학 안 가고 수술 지키겠다고 했을 때 아내가 있다고 했죠? 혹시 속인 거예요?
아, 아니야. 아빠가 왜 널 속이겠어?
결혼증명서.
어?
그때 생각해보니까 확인을 안 했더라고.
아, 증명이라. 어, 병원에 있으면서 잃어버린 것 같아.
그래요? 그럼 실물로 보죠 뭐.
뭐?
언제 만나게 해줄래요?
아, 음, 음. 알았어. 빨리 만나게 해줄게. 그때 너무 서두르는 바람에 얼굴도 기억이 안 나.
아, 일 년이 지나서 연락하신다고 하니 제가 다 긴장이 되네요. 아, 그게... <laughs>
원애란 씨! 근무 중에 통화하고 아까는 또 보이지도 않더니 이번 달 수당 오십만 원 없어요.
아, 아니, 팀장님, 전화 안 받았어요. 그리고 아까는 상황이 어떤 아가씨 셔츠가 찢어져서 그걸 도와주느라고.
어디서 변명이에요? 나이 많은 청소부는 그렇게 관대했는데 게다가 시골에서 와서는 잔꾀만 부리고 아무리 청소부라고 해도 회사 이미지가 있어요. 이번 달 수당 없어요. 변명 더하면 잘릴 줄 알아요?
잘리는 건 당신이야.
회장님, 여긴 무슨 일로... 아, 그게요. 이 아주머니가 시골에서 와서는 규칙도 안 지키고 말도 안 들어요.
시골에서 오면 왜? 시골에서 오면 무시해도 되나? 팀장이라면 모든 직원을 똑같게 대해야지. 쥐꼬리만한 권력을 남용해서 되겠나? 그럴 거면 팀장 자네부터 그만둬.
아, 회장님, 제, 제가 잘못했습니다. 네.
회장님 감사합니다.
이름이 뭐예요?
저는 원애란입니다.
원애란. 어디서 들어본 이름인데.
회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사모님 모시러 바로 가시죠.
사모님, 회장님이 홀로 딸을 키웠다고 하던데 재혼한 모양이네.
선물 준비하는 거 잊지 마.
네.
사모님을 엄청 챙기시네.
아, 이게 또 무슨 차야? 엄청나게 비싸 보이는데. 아, 이 동네에 이런 차가 왜 나타나나? 회장님, 사모님 선물입니다. 순금 팔 점 팔 킬로그램, 최고급 장신구 두 세트, 도자기 두 세트, 백년생삼 한 뿌리입니다.
가자. 이런 곳에 살고 있을 줄이야. 일 년 동안 내가 미안했어. 도심에 있는 아파트 두 채를 보상으로 선물해.
네.
여보세요?
전에 혼인신고했던 강수예요.
회장님 이름하고 같아. 아, 네, 강 선생님.
아, 여보, 밥 먹어. 오늘 매운탕이야. 아주 신선하고 가격도 싸더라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남자랑 살고 있어?
뭐라고요? 사모님이 바람났나요? 어, 어, 어. 방금 잡은 건데 가격도 싸더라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한참 보다가 큰맘 먹고 샀어.
왜 말을 하다 말어?
<laughs> 아, 여보 빨리 와.
알았어, 그만 재촉해. 파 가지러 갔어.
아, 빨리 먹자. <laughs>
너 시집 잘 갔어. 내부가 얼마나 살뜰해?
아,
왜, 부러워? 언니도 언니 남편 찾아가.
급한 일이 생겨서 먼저 가봐야겠어요.
그러시든가. 내 눈에는 손자밖에 안 보여. 며칠 전에 명진이가 몰래 사진을 보내왔어. 봐봐, 돌사진이래. 이름이 하늘이래. 예쁘지? <laughs>
<laughs> 어머, 너무 예쁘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이혼 변호사한테 연락해줘.
회장님 기분이 별로인데. 어제 부인과 다퉜나?
어머머머. 깜짝이야. 아, 뭐야, 하늘이 아니야? 돌잔치인데 왜 연락이 없지? 돌팔찌를 준비했었지. 드디어 줄 수 있겠네.
너...
어머머, 예쁜 내 손주.
아, 엄마! 엄마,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오늘 하늘이 돌이잖아. 이것 봐, 내가 선물도 사왔어. 금팔찌 얼마나 예뻐. <laughs> 자, 하늘아. 아, 너무 예쁘다. 어머,
비켜요! 청소부 주제에 어디서 감히 내 아들을 만져요? 맨날 쓰레기를 만지면서 병이라도 올리면 어떡해요?
여보, 무슨 말을 그렇게 해?
당신은 가만히 꺼져 있어. 이 할망구 어떻게 들어왔어? 당신이 연락했어?
명진이 말이 맞다. 너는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 아무리 그래도 시어머니인데.
엄마!
그래요. 여긴 오성급 호텔이니까 뭐 한번 구경하러 올 수도 있지. 사부인, 잔치 끝나면 바로 가지 말고 음식 남은 거 좀 싸가세요. 집에서 먹는 것보단 훨씬 나을 거예요.
장모님!
아이만 보고 가려고요. 돌 선물로 팔찌 사왔어요. 이제 그만 가려고요.
뭐라고요? 함부로 애한테 이런 걸 주면 어떡해요? 청소부가 이런 거 살 능력이 돼요? 가짜가 아니면 훔친 거겠죠.
어, 아니야. 가짜도 아니고 훔친 것도 아니야. 내가 아껴 모은 돈으로 샀어. 아이를 평안하게 해준대. 할미가 돼서 어떻게 가짜를 선물하겠니?
그만해요. 할머니 무슨! 난 하늘이한테 댁 같은 할머니가 있는 게 싫어요. 말해두는데 하늘이한테 할머니, 외할머니 하나뿐이에요.
<laughs> 사부인, 당연히 오늘 오고 싶었겠죠. 우리 오씨 가문이 금년에 대박 났다는 소문 들으셨겠죠? 우리 남편이 공장을 세웠어요. 그리고 미영이 외삼촌이 이 호텔 부사장이고 덕 좀 보려고 그러는 거죠? 하지만 사람이 주제 파악을 해야죠. 체면이란 게 있어야지. 잘 알겠지만 시골 사람이 우리와 사돈될 자격이 있어요?
장모님, 오늘 하늘이 돌인데 말씀이 너무 지나치신 거 아니에요?
조명진! 어? 엄마한테 무슨 말버릇이야? 당신이 무슨 신분인지 몰라? 당신 대리 사이야! 우리 가문이 요즘 승승장구하고 있고 제이에스그룹에서 호텔을 인수하게 된다면 외삼촌은 상장회사 부사장이 되는 거야. 당신 가문엔 뭐가 있어? 발꿈치에도 못 따라오는 주제!
강 회장님, 저희 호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둘러보시죠. 아, 여보.
아, 괜찮아. 그만해. 엄마 갈게.
아, 저 여자 누구야?
뭐야? 난 처음 보는데.
아유, 저렇게 쫓아낸다고?
창피하지도 않나 봐 정말.
아이고, 참 희한하다.
<laughs> 아, 누구길래. 너무 창피해. 혼쭐을 내야만 다시는 안 나타나지 않겠니? 잠깐만요. 청소부가 어떻게 우리 사돈이에요? 저 여자 도둑이에요.
아니에요. 무슨 헛소리예요.
장모님, 함부로 말하지 마세요.
발뺌을 하다니. 마침 내 금팔찌가 없어졌어. 오늘 온 손님은 정식으로 요청했는데 저 여자만 몰래 들어왔잖아. 그럼 도둑이지 뭐야? 초청장 있어요?
없어요. 그런데 전 도둑 아니에요. 하늘에 대고 맹세해요.
오늘 오신 분들은 내로라하는 분들인데 청소부인 당신이 안 훔쳤다고 누가 믿겠어요? 이 가방에 들어있는 게 확실해!
아, 왜 이래? 왜 함부로 가방을 뒤져? 아, 명진아!
엄마, 훔친 게 아니면 그냥 보여줘요.
거지한테 몇 억짜리 시계가 왜 있어?
아, 나도 몰라. 우리 남편이 결혼할 때 준 선물이야.
남편이 부자라도 되시나? 이 시계도 가짜인 게 뻔해요.
아니면 훔쳤어요?
이 파텍 필립은 한정판이고 온 강성의 강 회장님만 소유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회장님 부인인가?
회장님, 이 호텔에서 사모님께 선물한 시계를 봤답니다. 사모님이 호텔에 계세요.
잠시 멈추죠. 가자.
아유, 무슨 일이야? 갑자기 회장님이 부인이 있나 봐요. 엄마, 가방에 왜 비싼 시계가 있어요? 팔찌 엄마가 훔친 거예요?
아니야. 딴 사람들이 날 안 믿어도 어떻게 너마저 날 의심하니? 가방도 뒤졌는데 없잖아.
가방에 없다고 안 훔쳤다고 할 수 있어? 몸에 있는 거 아니야? 수색해!
어, 수색해!
여보, 여보, 그만하면 안 돼?
뭐 하는 거야?
안 훔쳤는데 왜 못하게 해? 못하게 하면 도둑 아니야?
그만해, 이거다. 벗겨버려. 뭐 하는 거야?
블루카드 뭐야?
그건 내 정신이야. 내가 아껴 먹고 해서 손자한테 좋은 팔찌를 사주려고 했어. 내가 돈은 없지만 내 돈은 깨끗해. 난 훔치지 않았어.
궁상무김. 입으로만 말하지 말고 그러면 보여줘.
청소부 주제 감히 내 딸을 밀쳐 죽고 싶어?
엄마! 엄마! 괜찮아요?
이 두 사람 잡고 있어. 껍데기를 발라서라도 어떤 물건짝인지 봐야겠어.
엄마!
이거 나!
순하게 생겨서 더럽네.
어우, 창피해서 못 살아. 어떡해.
엄마!
정말.
그만하지 못해. 누가 감히 내 사람을 건드려.
다음은 어떻게 되나요? FlickReels 다운로드.